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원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TV 채널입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고 효과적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전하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당근, 이렇게 먹으면 큰일 납니다 라는 주제를 통해 올바른 섭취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당근. 하지만 잘못된 섭취 방법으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근은 대표적인 건강식품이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심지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근을 주스로 만들어 마시는 것이 정말 건강에 이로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근을 먹을 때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와 가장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당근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 당근을 너무 많이 먹으면 피부가 노랗게 변한다. 당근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베타카로틴 마이너스 캐로틴 때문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O로 전환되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와 시력 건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카로틴 혈증이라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이 체내에 과도하게 축적되면 손바닥, 발바닥, 심지어 얼굴까지 노랗게 변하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간 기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하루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 하루 섭취량. 성인 기준 하루 한 개 약 10만 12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어린이들은 대사 속도가 느리므로 하루 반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을 너무 많이 먹는 습관은 피하세요. 당근은 몸에 좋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을 꼭 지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2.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C가 파괴된다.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 ASCORBINASE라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비타민C를 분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이, 브로콜리, 피망, 감귤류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결 방법. 당근을 익히거나 레몬즙을 뿌리면 비타민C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고 싶다면 생당근보다는 조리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좋은 채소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는 습관, 이제는 피해야겠죠? 3. 당근 주스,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다. 건강을 위해 당근 주스를 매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당근 주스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생당근의 혈당 지수 GI는 30에서 40으로 낮은 편이지만 주스로 만들면 70에서 80까지 상승합니다. 주스로 만들면서 섬유질이 제거되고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게 됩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당근 주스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 주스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섬유질을 유지한 채 스무디 형태로 섭취. 혈당 지수가 높은 과일 즉 바나나, 포도과 섞어 마시는 것을 피할 것. 견과류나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 속도를 줄일 수 있음. 건강에 좋다고 무조건 주스로 마시는 것이 아니라 당근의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셔야 합니다. 4. 당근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5배 증가. 당근을 그냥 먹으면 효과가 반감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기름 없이 섭취하면 흡수율이 5에서 10%밖에 안 되지만 올리브오일, 견과류, 달걀 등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5배 이상 증가합니다. 건강한 섭취 방법. 올리브오일을 뿌린 당근 샐러드. 볶음 요리로 활용에는 당근 볶음, 카레, 스튜 등이 있으며 당근과 견과류, 아몬드와 호두와 함께 섭취. 이제 당근을 먹을 때 기름과 함께 먹어야 한다는 사실. 앞으로는 올바르게 섭취하세요. 당근, 건강하게 먹는 최적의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당근은 하루 한 개 정도 섭취가 적당. 오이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C가 파괴될 가능성이 있음. 당근 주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므로 섬유질을 유지한 채 스무디 형태로 섭취. 기름과 함께 먹어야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5배 증가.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당근, 이제는 더 건강하게 올바르게 섭취하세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지금 바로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